이천이십 학년도 구월 모평 십칠 번입니다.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래요. 보시면은 한국사 수행평가라고 나오는데 남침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어 중국군이 참전하고 일사오태를 한답니다. 그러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뭐냐? 어 밀려 내려왔다가 올라갔겠네요. 올라갔을 때 그 계기가 뭐라고요? 인천 상륙작전 어디 있어요? 쭉 보면 정답은 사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육이오 전쟁은 공식이에요. 정답은 인천 상륙작전입니다. 알겠죠? 그 다음번 될 수 있는 것이 일사오태 흥남철수 이 정도가 될 거예요. 알겠죠? 좋아요. 헤이그 특사 관련 없고요. 을사늑약에 반대한 것이고 청산리 전투 천구백이십 년에 한 것이고 이것도 간도 참변 이후에 자유시로 이동했다가 독립군들이 탄압받은 것이고요. 미소 공동위원회가 개최된 것은 모스크바 상고외상회의의 결과였다. 됐죠? 정답은 사 번 주시면 되겠네요.